안녕하십니까. 재담소리의 최영숙입니다. 요즘은 벚꽃이 굉장히 아름다운 철입니다. 그래서 저희 양평연수원에도 이렇게 벚꽃이 두 그루가 활짝 피었습니다. 그래서 이 벚꽃을 배경으로 삼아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우리 국악 한마디 들려드릴까 합니다. 그래서 시원하게 우리 뱃노래를 한번 여러분들하고 가볼 텐데요. 뱃노래의 특색은 또 역시 매날이지요. 한, 흥, 멋이 다 들어있습니다. 구성도 있고 또 애환도 있고 또 매날이 애절함도 있습니다. 그 곡조가 그렇다는 거지 뭐 꼭 그렇게 뭐 이렇게 슬픈 노래는 아닙니다. 그래서 슬픈 어조를 띄었지만은 흥겹게 부르는 게 뱃노래입니다. 굿거리 장단이 돼요. 덩, 기덕, 덩, 다라라라, 덩, 기덕, 쿵, 따. 이게 원 기본 장단입니다. 네, 소릿장단은 장구, 무용장단, 기악장단, 사설, 사물놀이 장단은 틀려서 소리에 맞춰서 소리를 살리면서 장단도 어필이 될 수 있는 이런 기법을 한번 제가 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뱃노래 어기야디여 차 으야디야 어기여 차 뱃놀이가 잔다. 부딪히는 파도 소리 잠을 깨우니 들려오는 너 소리 저량두구나. 어기야 디여 차 어허야 디야 어기야 차 뱃놀이가 잔다. 만경창 파에 몸을 실리어 갈매기로 헛을 삼고 싸워만 가노나. 어기야 디여 참 어야 디야 어기여 차 뱃놀이가 잔다. 상해 멀리 먼 바다에 외로운 등불만 깜빡거린다. 어기여 디여 참 어야 디야 어기여 차.
뱃놀이가 잔다. 제가 좀 가끔 안 봤던 장단이 좀 나오는 것 같다 하는 부분에서 뭐냐면은 덩덩덩 기닥궁이라는 장단을 하나 요 소리에다 한번 놓아봤습니다. 창에 말리 먼 바다에, 창에 말리를 창에 멀리 먼 바다에, 소리가 멋스러우니까 장단도 멋스럽게 창해 멀리 먼 바다에 같이 흥을 장단과 소리와 같이 멋을 놓아봤습니다. 그래서 이 장단은 어떤 장단이냐, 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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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콩 1번, 2번, 3번, 4번, 5번, 6번 이렇게 번호를 매기게 되는데 5번이라는 장단을 1번하고 5번하고 놓았고 쳐봤습니다. 그리고 또 2번하고 4번하고 6번하고 쳐봤고, 그래서 좀 장단이 가다가 좀 재밌게 멋스럽게 간다고 느껴졌을 겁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장단이 1번은 뭐고 2번은 뭐냐 한번 가볼게요. 덩, 기덕, 덩, 다라라라, 덩, 기덕, 덩. 이거 1번이고요. 덩, 궁, 다, 궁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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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, 기덕, 2번 덩, 덕이, 덕이, 덩, 다라라라, 덩, 덕이, 덕이, 궁, 딱. 3번 딱, 궁, 다, 궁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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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, 덩. 4번, 5번 덩, 덕이, 덕이, 덩, 다라라라, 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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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닥, 5번이고요. 6번 딱, 궁, 다, 궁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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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, 기닥, 기닥. 이렇게 6번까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그래서 소리에 맞게 소리와 장구와 어우러지게, 그래서 장단을 좀 더 멋있고 흥겨울 때는 신나는 장단을 치고, 조금 가라앉을 때는 좀 1번, 2번으로 깔아앉히는 장단을 치는 겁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5번, 6번 들어갈 수 있는 걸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어기야 디어차 오야 디야 어기야 차 뱃놀이가 잔다. 창해 멀리 먼 바다에 외로운 등불만 깜빡거린다. 어기야 디어차 오야 디야 어기야 차 뱃놀이가 잔다. 안경장팔 실리요 갈매기로 헛을 삼고 싸워만 가루나 어기여 뒤여 참 어허야 뒤야 어기여 참 뱃놀이가 잔다. 여기에 또 딱 궁합이 맞는 장단이 있어요. 잦은머리인데 잦은 뱃노래에 또 장단, 그것도 궁금하실 거예요. 소리의 여음 부분에 가서 또 멋가락을 많이 칩니다. 네? 덩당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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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당 여기까지 어이야디야 어이야디야 어구야디요 어구야디야 아구야디야 덩덩덩 들어다. 그죠? 에헤 덩덩덩덩 들어다 딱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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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라다 덩기라다 덩기라다 덩덩 덩덩 딱쿵 쿵 딱쿵 동시고 덩당다 에헤야 어이야 어이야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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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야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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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헤야 아 에헤야 어이야 어이야디요 어이야디요 다른 밟고 명랑한데 어이야디야 고향땡가 절로 나래 어이야디야 어구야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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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헤야 에헤야 어이야 어이야디요 어이야디야 어구야 어구야. 마무리는 굿거리로 해줍니다. 어기여차 뱃놀이가 잔다. 감사합니다. 최영숙이었습니다.